예술가들은 세상을 조금은 다른 시선으로 본다고 합니다. 삐딱한 시선으로 보기도 하고 조금은 다양한 시선으로 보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그런 시선들을 우리는 태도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예술가들은 그 태도가 모이고 쌓이고 쌓여서 작품을 만드는 때가 온다고 해요. 여러분, 이런 예술가들, 미술가들, 음악가들이 그런 태도를 통하여 작품을 만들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하루의 태도가 쌓이고 쌓여서 하나님의 작품의 때가 오는 줄 믿습니다. 이미 우리는 아름답게 만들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우리를 통하여 그 작품을 이루어 가시는 때를 보기 또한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때로는 그것을 성화라고 표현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참 복된 훈련을 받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추수할 일꾼이 너무나 부족했기 때문에 주님은 그 12 제자들을 통하여 그들의 태도를 바꾸어서 하나님 나라에 너무나 많은 그 추수할 열매들을 거두고 싶으셔서 그들을 긴급하게 파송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막상 가보니까 무리들이 정말 목자가 없이 방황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가는 곳마다 어떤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귀신이 쫓아내졌습니다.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는 권능을 그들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주님은 이 제자들을 통해서 계속 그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태도의 훈련을 시키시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제자 훈련을 받잖아요. 제자 훈련을 보통 사역 훈련까지 하면 우리가 27 제자 훈련부터 시작하면 거의 3년을 받는데요. 사실 이런 훈련들을 오랜 기간 하는 이유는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태도를 바꾸기 위함입니다. 습관을 바꾸기 위함이고 마음을 바꾸기 위함이죠. 그래서 사실은 제자 훈련은 생활 훈련이고 습관 훈련이고 태도 훈련이고 더 깊게 나아가면 무의식 훈련입니다. 아무도 보지 않을 때의 나의 태도, 나 혼자 생각할 때의 그 생각, 그게 변화돼야 하나님 원하시는 작품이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자 훈련은 단기간에 겉으로 드러나는 것으로 판단되어질 것이 아니라 내가 홀로 있을 때의 생각, 아니 긴급한 상황이 생겼을 때의 나의 태도가 어떤 태도인가가 그 사람의 진짜의 제자됨이 드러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내 속에 깊은 뿌리, 내 속에 있는 깊은 생각이 변화될 때 주님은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자 훈련은 단기간에 끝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본성을 거스르고 하나님 원하시는 그 마음이 되기까지는 얼마나 많은 훈련과 얼마나 많은 연단과 얼마나 많은 반복이 있어야 되겠습니까? 오늘 이 부르심에서 보내심으로 가는 훈련의 핵심은 결국 태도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 놀라운 능력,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모든 병, 또 모든 약한 것까지도 고치시는 권능을 담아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은 태도가 있어야 된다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럼 그 첫 번째 태도는 무엇일까요? 5절과 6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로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예수님이 방향을 정해 주시는데요. 그 방향을 정해 주시면 순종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오늘 어디로 가라라는 먼저가 말이 나오지 아니하고 먼저 부정어가 나오는데, 첫 번째는 이방인의 길을 가지 말아라. 그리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가지 말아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부정어가 벌써 두 번이나 나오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의 태도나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유혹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가지 말라라는 곳에 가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이렇게 커플들이 이렇게 연애를 하는 걸 보면 언제 가장 불타오르는지 아십니까? 부모님들이 반대하실 때 불타오릅니다. 가지 말라는데 꼭 가고 싶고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은 게 사람 심리잖아요. 하나님도 예수님도 그것을 아셨던 것 같습니다. 너희들이 이방인에게 먼저 가고 싶지 가지 말아라. 너희들이 사마리아인들에게 먼저 가고 싶지 가지 말아라. 아직 때가 이르지 않았다. 우리 예수님도 그 때를 소중히 여기셨잖아요. 요한복음에 보시면 아시지만 요한복음에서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때에 자신의 삶을 맞추는 것에 상당한 관심을 가지고 계셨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때에 맞추는 순종하는 태도가 중요해요. 가지 말라는데 가지 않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내 생각, 이 판단대로 하면 훨씬 더 효율적일 텐데 이걸로 먼저 가면 더 많은 열매를 거둘 수가 있는데 지금 저렇게 많은 이방인들, 추수할 일꾼들이 정말 저곳에 가면 훨씬 더 빠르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을 텐데 왜 일로 가라고 하시지? 라고 생각할 때 그 질문보다는, 그 의심보다는 예수님의 마음으로 순종하자. 그 태도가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효율적이고 빠른 방법이 아닌, 이성적이고 나의 해석이 아닌 성경이 말하는 대로 따를 수 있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꿈이 있잖아요. 그리고 모세에게 주셨던 그 언약이 있잖아요. 그리고 다윗에게 주셨던 그 언약이 있잖아요. 하나님 그 역사 가운데 일하시기 때문에 그 역사 가운데 주셨던 아브라함, 모세, 다윗의 언약을 성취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 순서대로 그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자신의 삶을 드려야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도 역시 그 순서를 따라야 되는 것이 마땅하죠. 오히려 그 이스라엘 민족이 구원을 받고 또 그 구약의 언약의 말씀 안에서의 헤세드를 경험할 때에야만 그들은 비로소 온 열방에 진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자의 의도대로 되지 않으면 언젠가는 위기를 초래합니다. 여러분, 레고 만드셔 보신 적 있으세요? 어렸을 때 손주들 이렇게 레고라는 거 사보신 적 있으시죠? 그 레고는 매뉴얼대로 잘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 매뉴얼대로 만들지 않으면 꼭 몇 피스가 빠져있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아픈 게 언제 아는지 아세요? 레고 피스에 발을 밟힐 때, 그때 세상 제일 아픕니다. 여러분, 매뉴얼대로 하지 않으면 세상 제일 큰 아픔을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매뉴얼대로 순종하는 그 마음이 바로 하나님 원하시는 가장 존귀한 태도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계시 의존적 신앙 혹은 계시 의존적 태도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계시는 이미 충분하다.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이미 충분하기 때문에 성경 안에서 해석해야 된다. 성경 말씀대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 우리의 상상을 내려놓고 성경 안에서 그 계시를 의존하자. 그 순종의 태도가 우리를 생명 나눔으로 이끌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전도를 해야 되나요? 오늘 이렇게 왜 주님이 전도로 파송하고 계십니까? 그것은 왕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명이죠. 여러분, 세상의 수많은 왕들의 왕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아니계십니까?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아들에게 그 왕위를 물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을 향하여 전도하라고 명령하시는데 어느 누가 그것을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어느 누가 그 명령 앞에서 다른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 왕의 명령, 아니 세상 온 우주 만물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 앞에 순종하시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토달지 않고 내 생각 주장하지 않고 주님이 그렇게 하시면 그렇게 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주의 말씀을 읽고 읽으면 우리가 가지 말아야 할 곳을 알게 되고, 또 주의 말씀을 읽고 읽으면 우리가 먼저 가야 할 곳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제자훈련을 정말 잘 받은 그리스도인이라면 듣는 마음이 있습니다. 말씀 앞에서 멈추는 마음이 있어요. 좋은 그리스도인, 좋은 제자는 자기 의를 드러내려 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습관이나 성격이나 기질이 있다면 철저히 자기를 숨기는, 자기의 의를 감추는 태도를 보여야 될 것입니다. 죽은 자를 살리고 나병 환자, 그 피부병을 깨끗하게 하며 그 피부암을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은 이런 말씀에 순종하는 태도에서 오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그렇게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 거하면서 말씀이 멈추라는 곳에서 멈추고 순종하는 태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또 두 번째 태도가 있는데요. 그 태도는 바로 단순함입니다. 단순함. 오늘 말씀 보시면 8절에 이렇게 나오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할렐루야. 여러분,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는 것처럼 단순한 게 없습니다. 생각할 게 없어요. 계산할 게 없어요. 나에게 주는 대로 그것을 누군가에게 나눠주는 삶. 어떻게 보면 하나님 나라의 나그네 삶이죠. 나그네 백성의 삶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렌트 인생이라고도 볼 수 있고요. 어떻게 하면 모기지 인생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냥 매달 꼬박꼬박 그것만 내면 되는 거죠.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계산하지 않습니다. 계산하지 않아요. 그리스도인들은 심플합니다. 어떻게 하면 심플하게 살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사랑에 빚진 자로 사는 겁니다. 나에게 빚진 마음이 있다라는 거죠. 다른 말로 하면 빚꾸러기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빚꾸러기. 여러분, 우리가 보통 빚쟁이다, 내가 빚이 많다라 할 때 뭐 나 빚쟁이야 이런 표현을 쓰지만 정확하게 표현하면 빚쟁이는 빚을 준 사람이죠. 그렇죠? 돈을 빌려준 사람이고, 빚꾸러기가 빚을 내가 갚아야 되는 사람을 빚꾸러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채무가 있는 거죠. 채무 의식이 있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거룩한 빚꾸러기가 돼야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의 빚꾸러기가 돼야 되죠. 거룩의 빚꾸러기가 돼야 됩니다. 누군가에게 은혜의 빚꾸러기가 돼야 돼요. 왜냐하면 주님이 나에게 그 은혜와 사랑을 거저 주셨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내게서 나눠야 된다라는 그 채무의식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빚진 마음. 내가 사랑의 빚을 졌다. 내가 은혜의 빚을 졌다. 이 은혜를 어떻게 갚을고 이 사랑을 어떻게 전할고 하면서 내 마음에 그 빚꾸러기로서의 채무의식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을 때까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는 그 빚꾸러기가 되어서 사랑의 채무의식으로 누군가에게 사랑을 전하고 은혜를 나눈 일에 정말 최선을 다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거룩한 빚꾸러기죠. 누가 전도를 열심히 할까요? 그런 채무의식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특징이 있는데요. 불평이 없어요. 전도하는 분들은 불평을 제가 본 적이 많이 없습니다. 전도하는 분들은 늘 감사합니다. 제가 너무나 감사하죠. 제가 너무나 감사하죠. 제가 도와드릴 것 없습니까? 제가 교회를 위해서 어떻게 하면 충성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을까라고 물어보지, 아, 이게 이상해요, 저게 이상해요 얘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떻게 하면 더 도울 수 없을까요? 어떻게 하면 이 빚을, 그리스도의 사랑의 빚을 갚을 수 있을까요? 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요, 마음에 불타오릅니다. 가만히 있질 못해요. 가만히 있질 못합니다. 교회 쓰레기라도 보이면 그 쓰레기라도 줍고, 화장실이 더러우면 화장실이라도 치우고, 복음이 필요한 곳에 어떻게 하면 다갈지를 고민하게 됩니다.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 먹을 것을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주님은 그의 삶을 단순하게 만들라라고 말하고 계십니다. 빚진 자들, 정말 빚진 마음을 가진 이 빚꾸러기들은 삶이 단순해져요. 나의 삶에 어떤 것이 있어야 될까를 고민하지 않고 최대한 그것을 줄이고 주님 앞에 빚진 자로서 단순하게 살아가는 나그네 인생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이 찬양을 들으면서 참 은혜를 받았는데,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주의 것이니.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찬양의 가사가 떠오르는 거예요. 호흡마저도 주님의 것이다. 여러분, 호흡마저 산소가 들어왔다 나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 호흡마저도 누구의 것이다? 주님의 것이다. 얼마나 기가 막힌 찬양입니까? 야, 그렇구나. 내가 잠시 마시는 이 산소조차도, 그리고 내뿜는 이산화탄소조차도 누구 것이다? 아, 주님의 것이다라고 고백하는 그 찬양. 진짜 빚진 자의 마음이죠. 아, 나는 나그네다. 나는 청지기다. 이 공기마저도 나의 것이 아니다. 주님 주시는 것이다. 그것도 잠시 그 공기조차도 머물고 가는 것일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렌트 인생이죠.
주님, 나를 그렇게 렌트 인생으로 사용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도 렌트 내면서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순간 내가 이렇게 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40대 중반이거든요. 40대 중반인데 나 아직도 렌트인가? 이런 생각에 자괴감이 들 때가 솔직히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그럴 때마다 어차피 나그네다. 그 마음 주시니까 훨씬 더 자유함이 오고 기쁨이 옵니다. 베테랑이라는 드라마에서 영화에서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죠. 우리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이 가오는 일본말로 얼굴이라고 하죠. 얼굴은 바로 자존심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자존심을 지켜야 됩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당당한 그 심플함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우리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태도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